자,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The True Ingredients 라는 공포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. 게임의 스토리는 배가 고픈 주인공은 집게리아에서 인간 패티를 먹었습니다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토어드. 게임할 준비 됐나 이거네. 잘 안 들려. 와, 똑같네. 뭐야 저거. 뚱이 얼굴이 왜 저럼? 언더웨어집 도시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. 배가 고파서 휴먼 패티를 원했습니다. 그래서 크런치 칸스 레스토랑에 가기로 결정했죠. 뭐 이거 저작권 때문에 이름 다 바꾼 것 같은데? 뭔가 딱 보니까. 오케이, 좋아요. 그러네. 뭔가 손님들도 다 막 이런 식으로 해놨네. 이거 원래 징징이잖아. Order here. 그래, 징징이가 이렇게 생길 수가 없지. 크런치 칸스 레스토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무엇을 드릴까요? 뭐야, 뭐 있는 게 없네. 뭐야, 뭐 이런 서비스업이 다 있지? 개그컴이네? 먹을 게 없잖아요. 가운데. 휴먼 패티 하나. 자리를 찾아보세요. 준비되면, 아, 오히려 음식이 준비되면 말을 해준다. 오케이, 좋은데? 뭔 소리야 이거? 개그컴이네. 뭐야? 쟨 또 왜 저래? 쟤 갑자기 막 기침하면서 죽어버렸는데? 얘 죽었어. 야, 이거 독 들어있나 보다. 이거 조졌다 이거. 아, 케첩 먹고 잠든 거임? 어처구니가 없네. 오케이. 자, 제 햄버거 어딨죠? 거의 다 됐어요. 하지만 패티가 다 떨어져서 그럼 왜 불러줘? 다 만들어지면 불러준다며 뭐 하자는 거야 지금? 서비스 이따위로 할 거야 너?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 창고에 가서 패티를 가져올 수 있어요. 조심히 저 아래는 어두. 뭐야 지금 이거 나보고 가져오라는 거야? 그리고 네가 뭘 하든 복도 끝에 있는 방으로 가져. 뭐야? 이거 왜 나한테 시키고 나 이거 뭔데? 에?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는데 뭐 나보고 가져오라는데 패티를? 이 뭐야 이 어처구니 없는 자식은. shift 되나? 아, shift 된다. 오케이, 개이득이고요. 어처구니가 <laughs> 아, 뭐야 저거 뭐야. 아, 쉣, 깜짝이야. 어씨, 습관성 뒷걸음질. 저기가 제일 끝방인가 보다. 안 열리고. 응, 이건가 보네. 야, 패티 겁나 많은데? 뭐 떨어졌다는 거야? 방금 싹 지나가면서 이 빠루를 봤는데 분명히 어딘가 필요할 것 같거든? 그래, 해골 모양 있네. 이거 확실히 케첩이야. 케첩빵일 거야. 아마도? 왜 maybe지? 왜 아마도죠? Jesus Christ. 빨리 역겨운 휴먼 패티만 먹고 빨리 나가야겠어. 젠장할. 뭐임? 이게 왜 이래? 쉣. 눈이 아니라서 다행이다. 눈 뚫리는 거면 너무 무서울 뻔했잖아. 오, 진짜 그 저주받은 창고에서 패티를 구해왔구나. 잘했어. 이제 부엌으로 가서 그릴 위에 올려놔. 뭐? 나보고 올려놓으라고? 아니, 이 자식은 뭐 하는 거야? 너는 일을 하는 거야? 마는 돈만 받으면 되는 거야 이거? 뭐야? 어처구니 없는 자식. 저 뒤통수 저거 잘라버릴까 저거 뒤통수? 개자식 이거 뒤통수 잘라버려 이거? 어? 어이, 먹물 뽑는 거밖에 못할 것 같으면서 이씨. 빵? 먼저 패티를 가져가야 돼요. 아, 다 익어야 돼? 아, 천천히 익고 있네. 오케이. 완벽한 타이밍. 이 각도 지금이야! 좋았어. 짜란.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. 너무 좋고요. 뭐 다 만들었는데 나 맘대로 먹지도 못해 이거. 보고해야 돼. 자, 다 만들었습니다 하고 보고해야 돼. 어처구니가 없네. 그래 그래. 어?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보고하고 먹어야 되냐? 아, 맛있었다. 젠장할 뭐야. 이 인간 패티는 할머니의 발가락 손톱 맛이 났어요. 발가락 손톱 맛은 뭐임? 발톱 맛임? 근데 이걸 얘가 어떻게 알아? 얘 끌려갔다 이거. 왜 바닥에 케첩이 가득하지? 누군가 이걸 치워야 되는데. 어? 화장실에서 힘들어하고 있대. 그럼 방금 되게 힘들어하는 소리가 났는데. 78.9, 예? 예? 78.99달러요? 뭐? 87.99달러라고 했는데요? 뭐야? 이 싸가지 없는 자식 뭐야? 10달러 갑자기 왜 올려 이거? 뭐야, 왜 이렇게 비싸? 아, 제 뭔가 실수가 있는 것 같은데. 전 그냥 세트 아닌 그냥 단품만 주문했는데요? 98.99달러로 바꿔줘요? 아니, 왜 이렇게 말이 많아? 단품이고 뭐고 빨리 돈 달라고 하잖아요. 아, 알겠어. 잠깐만, 진정해, 진정해. 릴렉스해. 아니, 근데 지금 주머니에 100달러가 없어. 지금 35달러 뿐인데?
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인간 패티를 살 돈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? 아니, 아, 네. 근데 집에 돈이 있어요. 지금 바로 가져드릴 수 있거든요? 아니, 그러니까 지금 인간 패티를 살 돈이 없다는 말씀이시죠? 아니, 지금 100달러가 없다고 말했잖아요. 뭔데요, 뭔데요? 제발, 뚱아, 뚱아, 제발. 아, 뚱이가 아니야. 뭐야, 집게사장이야? 살려주세요. 아! 뭐고? 젠장. 아, 쉣. 아, 식중독에 걸린 게 분명해. 이런 젠장할. 뭐야, 이런 쓰레기 같은 거 팔면서. 키패드처럼 비밀번호 찾아야겠어요. 이게 뭐임? 딱 봐도 플랑크톤처럼 생겼는데. 왜, 뭐지? 왜 눈이 두 개야? 플랑크톤 눈 하나인가? 안녕, 너 괜찮아? 왜 넌 우리 안에 갇혀있니? 아, 비밀 레시피 훔치려고 했는데. 아, 실패했는데. 아직 집게사장이 날 여기 우리 넣어버렸어. 넌 어떻게 이 방에 갇히게 된 거야? 너도 레시피 훔치려고 했니? 아니, 아, 인간 패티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, 돈을 낼 수가 없었어. 아, 집게사장이 나쁜 놈이라는 거 알게 됐지 뭐야. 어쨌든 내가 구해줄게. 아, 괜찮아. 나 신경 쓰지 마. 아직 집게사장이 근데 이거 우리 잠그고 열쇠 삼켜버렸거든. 개자식이. 아, 일단 행운을 빌어. Good luck. 오케이, 알았어. 일단은 키패드 위에 딱 봐도 이게 힌트란 말이야. 물고기. 이게 딱 여기 물고기 세 마리 있잖아. 뭐야? 밑에 있는 영어를 눌러야 되나? 아, 맞네. 세 개. 별? 여기 불가사리 하나 있고. 두 개. 별 두 개. Y, E. 네모. 상자. 하나. 이것도 상자인가? 아, 여기 안에 동그라미가 있네. 그럼 이거는 안 치고 여기 네 개. 그러면 상자가 다섯 개네. 저 다섯 개 맞겠지? 눈에 보이는 것만 쓰는 거 아니겠지? 네 개로? 저 공 두 개. 됐다. 열렸다. 아, 좀만 기다려봐. 내 지금 뇌리를 딱 스친 게 있거든? 빠루? 그렇지. 아, 이거거든. 겜자랄, 겜자랄. 오케이. 구해줘서 고마워. 이곳에서 탈출할 방법을 찾아보자. 그래, 그래. 이걸로 여기 문도 따나? 아, 여긴 안 되네. 아, 깜짝이야. 모임? 너 왜 따라와? 아, 같이 찾아보자고? 나 따라오는 거야? 아, 개극혐. 너무 극혐이야. 아, 이 코는 왜 이래? 코는 징징이고 눈은 스폰지밥인데? 이 눈이 살짝 돌았어, 얘. Oh, shit, Jesus Christ. 플랑크톤 맞아? 진짜 눈 하나 아닌가, 원래 플랑크톤? 먼저 도구를 다 바로 갖다 놓는다고? 왜지? 왜 그래야 돼? 아, 쉣, 깜짝이야, 씨.
뭐야, 왜 그래야 되지? 이젠 들어가도 되는 거지? 여기밖에 없긴 해. 뭐야? 야, 나 지금 살짝 버그 발견했거든. 잘 봐. 그냥 W 이렇게 쭉 누르잖아? 되게 느리거든? 근데 여기서 사선으로 달려. 그럼 사선으로 가면 조금 빨라. 나만 느끼나 이렇게? 사선으로 가면 조금 빠르거든? 이렇게 걸리거든? 앞으로 가면 되게 느려. 그치? 이거 개버그다. 이거 무조건 도망가는 거 있거든. 뛰는 거면. 금고를 위한 또 다른 키패드. 비밀번호를 찾아야겠어. 비밀번호가 어디 있는데? 플랑크톤 여기는 안 들어오네. 어이씨, 깜짝이야. 왜 이래? 어디 있다가 갑자기 여기로. 비밀번호가 어디 있는데? 설마 얘 문 열리나 이제? 삘이거든? 아, 삘이 딱 와버렸잖아. 컴퓨터네. 모든 비밀번호. 야, 뭐야 이거. 야, 씨, 바이러스 걸렸잖아. 뭐 비밀번호에 뭐임? 아, 무조건 봐야 되는 거야? 아, 유튜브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 어? 아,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겠지? 저작권 안 걸리려고 다 이거 이름도 다 바꾼 거잖아, 이거 제작자가. 괜찮겠네. 5 5 5 0 하나만 더 보고 8 5 0 8 됐어. 아, 뭐야, 안 열리네. 아, 다 봐야 되네. 아, 시간 낭비 오졌다. 9 5089. 아, 뭐야 이거 어차피 하나만 다 보면 되는 건데. 아, 세 개만 보면 되는 건데 앞에. 그리고 대각선으로 뛰면 겁나 빠르다니까. 5089 50 8 9 됐다. 어? 비밀 레시피네. 아니, 탈출해야 되는데 비밀 레시피 찾아서 뭐 할 거야? 뭐야? 야, 얘 눈 돌았다. 눈 돌았다. 눈 빨간색 됐다. 젠장. 안 되겠다. 야, 이거 안, 얘 버리고 가자. 얘 흑화했다. 좋다, 좋다. 야, 그냥 가자. 얘 버리고 가자. 아! 아이, 그냥 버릴 수밖에 없었네. 오, 쉣. 뭐야? 나 안 움직이고 있는데 뭐야, 혼자. 누구세요? 오, holy shit. Jesus Christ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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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달려, 달려. 야, 이거 봐봐. 사선으로 달려야 된다니까, 이거. 막혀있고. 겁나 달려. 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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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야, 이거 사선으로 45도, 45도 각도로. 겁나 빨리 달려. 45도 각도로. 진짜 개빠르다니까, 이거. 와, 이거 개버그다, 진짜로.
뭐야, 이제 이 옆이야? 어이, 느려 터졌네. 이거 키패드 있다. 이거 뭐야? 이거 어떡해? 키패드. Greg is, 아! Greg is 뭐야? Greg is love? Greg is hell, love 뭐 다양하잖아. 저런 느낌의 류는. 오고 있는 거 맞아 근데? 너무 느려 터진 거 아니야? 우쭈쭈 응 우쭈쭈 우쭈쭈 응. 뭐 언제 오는 거야? 느려 터졌네. 응. 형 간다. 뭐야? 아, 뭐야, 왜 바로 뒤에 있어? 야, 이거 뭐야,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갈갈갈갈갈갈갈갈갈. 아, 뭐임? 야, 이 정도 속도였으면 그냥 여기 안 내려갔지. 야, 이거 색깔이 아까 그 인간 패티랑 똑같이 생겼는데? 설마, 에이, 조졌네. 이제 나 쳐다본다? 작? 플래시 어처구니가 없네. 아까 뛰어가다가 저기 뭐야, 키패드 하나 더 있었잖아요? 뭐 Greg is 뭐 땡땡땡땡. 근데 그걸 제가 찾아보니까 love가 맞아. 뭐 Greg is life, love, 뭐 hell 뭐 여러 개 생각해봤는데 찾아보니까 love가 맞더라고요. 그거 한번 보고 싶으니까 그걸 봐야 진엔딩일 것 같거든요. 그거 한번 봐보자.
Finally, after all these years, I'm about to find out what makes a Krabby Patty taste so good. Yes.
자, 여기까지 왔다. 아, 이거 진짜 저장 기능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다시 온 게 레전드다. 반갑고. 달려. 45도로 뛰는 거 버그 그냥. 오케이, 살짝 가주면 저기서 나오고 45도로 겁나 달려. 겁나 달려 그냥. Oh shit, 여기. 오케이. 여기 love거든, love. T L O V E. 됐다. 누구세요? 슈렉이네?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<laughs> 눈썹 찡긋하는 거 뭐야? 뒤에 있는 거 초록색이 나입? 개그컴이네.
아니, 그것도 저번에 했었던 그 슈렉 게임이랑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건가? 아니, 그때도, 아니 근데 그때는 슈렉이 빌런이었는데? 아니, 씨. 왜 이러냐고. <laughs> 아니, 디테일 쓸데없이 좋네. 쏜다, 쏜다. 야, 얘 쏜다. 너 <laughs> 파팟 탱 막아줬어. 개빡쳤는데? 야, 거시기에서 이 바주카포가 나오냐, 씨. <laughs> 응, 들어가라. 와, 진짜 근본, 아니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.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. 그 슈렉 거기 회사에서 만든 게 또 그 만든 게 맞나 본데. 딱 보니까 느낌이. 동심 파괴작들은 어째 다 근본이 다 뒤져버려가지고 어이없이 웃긴 게 매력인 것 같네요. 재미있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